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합니다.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바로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오토노머스에이투지 회사입니다. 어, 오토노머스 에이투지가요, 다목적 차량 완전 자율주행차를 사실 지난 대구 엑스포에서 공개를 했었는데요. 이거를 시범 운행을 위해서 영국 자동차 연구기관과 손을 잡았다고 합니다. 영국 자동차 전문 연구기관인 호리바 마, 마리, 마이라와 어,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이 다목적 차량은요, 영국 테크노파크 내 백 킬로미터 구간의 주행 시험장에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어, 최고속도 육십 킬로미터로 해당 구간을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 파크는 어, 사십 개 충돌 시험 및 충돌 테스트 설비와 세계 최대 백 킬로미터 주행 시험장을 갖춘 파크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토노머스 에이투지가 이제 이천십오 년에 출시할 다목적 십이 인승 무인 셔틀 등, 어, 그 다음에 무인 배송까지 두 개의 두 종을, 어, 시운전, 시운행 결과를 토대로 상용화의 완성도를 높이겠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오토노머스 에이투지가요, 글로벌 자율주행차 기술력 탑 텐에, 탑 텐까지는 아니지만 십 위권에 지금 좀 머물러 있는 국내 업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현대기아차 이야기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유니일 테크웨이를 지난 이십팔 일 개최하고요. 유니버설 휠 드라이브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공개를 했습니다. 어, 유니일은 전기차의 주요 구동품을 휠 내부로 옮겨 실내 공간을 확대, 추가 배터리 탑재, 효율성을 갖춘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감속기와 드라이브 샤프트, 씨브이 조인트 기능을 모두 휠 안에 넣고 모터를 각 휠에 가까이 배치해 플랫 플로어 구성을 가능하게 한다고 했고요. 이로 인해서 실내 공간을 획기적으로 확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좀 유성기어 구조를 갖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모터가 만들어낸 동력이 선기어에 전달되며 피니어 기어들이 맞물려 링기어를 회전시키고 링기어는 휠과 연결되기까지 동력까지 전달되는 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작게는 사 인치부터 크게는 이십오 인치까지 확보를 할 수, 어, 휠에 탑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개발은 했지만 완성도를 높이고 또 상용화, 양산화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테스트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한국교통안전공단 이야기입니다. 어, 한국교통공단이요. 어, 국토교통부와 함께 친환경 첨단 자동차 설치된 각종 전자장치와 배터리 상태 오티에이를 통해 어, 진단할 수 있는 테스트 베드가 마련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 국내 전기차 검사 기술을 거주가 힘들었다 테슬라와 협업을 통해서 어, 독자 개발, 검, 독자 개발한 어, 활, 기기를 활용, 어, 배터리 포함 각종 첨단 전자장치 이상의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어, 테슬라의 차종 대상으로 열두 개 이씨유 시스템 진단을 프로그램 실제 적용하는데도 성공이 되었다고요. 그래서 이를 계기로 국제기구와 함께 글로벌 표준위원회 구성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세종 검사소에 현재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오늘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무엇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뉴스를 유튜브가 유튜브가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구독, 후원, 마지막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